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There is
안녕하세요. 손현영입니다. 손현영의 편애 채널. 지금 이 시간은요, 제가 오늘 쓴 일기를 함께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17년 그리고 11월 30일, 11월의 마지막입니다. 목요일이고요. 오늘 제가 쓴 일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때로 익숙한 곳에서 상처받고 낯선 곳에서 위로를 받는다. 그래서 나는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으로 떠나고 싶었다. 익숙하고 가까워질수록 서로에게 쓴 말만 내뱉는 관계에 결국 지쳐버렸다. 가족이니까 그런 말 하지. 나니까 너한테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폭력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지난 여름에 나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2달을 지냈다. 게임을 리셋하듯 컴퓨터를 재부팅하듯 말이다. 그런데 낯선 곳에서도 관계를 만들고 자질구레한 정이 생기니까 금세 익숙한 곳이 되어 나에게 상처를 주더라. 그리고 나는 그곳을 떠나야 했다. 나를 모르는 곳으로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자꾸만 요동치는 이유는 무엇일까? 아마도 관계 유지와 사회적 가면놀이의 피로와 권태를 느끼기 때문은 아닐까? 우리는 관계를 원하지만 깊어질수록 떠나야 할 때를 직감하는 일은 매우 슬프다. 그럼에도 한 가지 다짐할 것은 그 속에 나를 진정으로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의 사랑과 위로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When the day is through, I hope that I will find that tomorrow will be just the same for you and me. All I need.
네, 오늘 일기였습니다. 정말 그래요, 그쵸? 익숙한 곳에서 우리는 상처를 받고 힘을 얻기도 하죠, 그쵸? 하지만 또 낯선 곳에서 뜻밖의 위로를 얻기도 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분들 속에서 따뜻한 보듬어주는 말만이 오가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일기를 쓰면 또 <laughs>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할까요? 내일 되게 춥다고 하네요. 네, 영하 10도를 얘기하시던데 따뜻하게 입고 가시고요. 그리고 따뜻하게 주무시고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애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합시다. 고맙습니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I can't take my eyes off.